예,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6월 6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390장, 찬송가 390장 예수가 거느리시니 우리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90장, 이전 통일 찬송가는 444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390장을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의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이 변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단잠에서 깨워주시고 피곤한 몸이지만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이렇게 새벽에 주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의 피를 의지하여 주 앞에 나왔사오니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의 심령을 충만히 채워 주옵소서. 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약속하신 주님, 오늘도 그 약속을 지키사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에 이 세상에 두려울 것이 하나 없으며 언제나 주님의 평안 가운데 우리가 있음을 알고 두려워하거나 겁내지 않고 그저 염려로 한숨을 쉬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감사와 찬송으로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때때로 우리가 이 땅을 살 때 눈물 흘릴 때가 있고 마음의 답답함과 억울함으로 고통스러울 때가 있지만 그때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눈물을 닦으시며 복된 천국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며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오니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만을 따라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힘으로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을 잘 견디고 이기게 하옵시고 주님과 함께 천국을 향한 이 순례의 길을 지치지 않고 묵묵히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말씀의 뜻을 잘 깨닫게 하옵시고 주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또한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강력하게 역사하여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귀한 은혜를 경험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귀한 은혜 주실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때와 시기에 관한 말씀입니다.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이렇게 말하고 있죠. 때와 시기. 여기서 말하는 때와 <clears throat> 시기는 특별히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재림의 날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성도가 종말을 어떻게 준비하고 맞이해야 되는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1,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세요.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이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때와 시기에 관하여서 너희에게 쓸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주의 날, 즉 재림의 날이 밤에 도둑이 이르는 것처럼 이름과 같다라는 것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이미 자세히 가르쳤고 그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바울로부터 예수님의 재림에 관한 이야기를 이미 들어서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여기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지요. 그 이유는 그만큼 예수님의 재림에 관한 내용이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중요한 내용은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반복하는 법입니다. 이 반복한다라는 것은 그 내용이 중요하다라는 뜻이죠.
바울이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은 예수님의 재림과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재림이 마치 밤에 도둑이 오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밤에 도둑이 오는 것처럼 그 누구도 모를 때 갑자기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만약에 도둑이 언제 온다라고 생각한다면 뭐 도둑 맞을 일이 없겠죠. 우리가 도둑을 맞는 것은 도둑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그렇게 오기 때문에 도둑을 맞는 것인데, 예수님의 재림이 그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재림이 갑자기 일어날 것에 대해서 바울은 또 다른 비유를 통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3절을 보세요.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바울은 예수님의 재림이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갑자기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를 낳아본 여자 성도님들은 이 말씀을 이제 잘 이해하실 것입니다. 해산의 고통이라는 것이 언제 올지 알 수가 없어요. 갑작스럽게 고통이 찾아오게 됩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재림이 이와 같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바울이 말한 이 두 가지 비유, 이 밤에 도둑이 오는 것과 임신한 여인이 해산의 고통을 당하는 것, 찾아오는 것, 이 둘 공통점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그때에 갑자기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재림과 관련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중요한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예측할 수 없는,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때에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님의 재림이 이때다 저때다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그것은 거짓임을 우리가 바로 알아야 합니다. 진짜 그런가? 정말 저 사람이 말한 그때 예수님 오시는가? 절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예수님의 재림 시기를 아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나도 그때를 모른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4장 36절에 보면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예수님의 재림 때는 천사들도 모르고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모른다. 예수님 자신이 그랬어요. 나도 모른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그때를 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모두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런 엉터리 주장에 우리는 절대 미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언제 어느 때 예수님이 오신다는 거짓말도 문제지만 예수님이 늦게 오신다거나 혹은 아예 안 오신다라고 주장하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이 초대교회 안에 예수님의 재림이 늦어질 것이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한참 늦을 것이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 사람들을 향해 베드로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베드로 후서 3장 8절과 9절인데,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 사실을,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베드로는 예수님의 재림이 더딘 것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만 더디게 느껴지는 것은 하나님이 더 많은 사람이 구원받도록 참고 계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언제든지 예수님이 재림하실 것을 알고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 성도가 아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절을 한번 보시면요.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그죠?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이렇게 말하는데, 여기서 이 평안하다 안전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말하고 있는 그들은 성도가 아닌 세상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 바울 당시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세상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그렇게 주장을 했어요. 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얼마나 안전한가, 얼마나 평안한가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당시 로마가 자신이 정복한 지역들을 아주 평화롭게 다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속으로는 전쟁과 또한 압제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었지만 적어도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안정적인, 로마가 통치하는 지역은 로마가 아주 강력하게 통치를 하였기 때문에 안정적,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평화롭고 안정적이었어요. 이것을 역사가들은 이제 팍스 로마나라고 말을 하는데, 로마가 가져다 준 평화다라는 뜻이에요. 로마가 가져다 준 평화. 로마 제국에 매우 충성스러웠던 데살로니가 도시는 로마로부터 많은 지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도시민들, 이 데살로니가 시민들은 매우 풍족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평안하다, 안전하다, 로마가 통치하니까, 로마가 다스리니까 아, 우리는 평안하다, 안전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근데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고 할 그때에 예수님이 재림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 그렇게 된다면 그들의 평안과 안전은 순식간에 사라지고 그들 모두 멸망에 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이 세상이 주는 평안과 안전이 결코 우리를 지켜줄 수 없다라는 교훈입니다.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언제까지나 로마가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다 그렇게 믿었어요. 이 팍스 로마나가 영원할 것이다. 로마가 가져다 준 평화가 영원할 것이다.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역사를 보면 불과 몇백 년이 못 되어서 로마 제국은 무너지고 말지요. 그 찬란했고 그 강력했던 로마 제국도 역사 속에서 서서히 사라졌어요.
이 세상에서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것, 우리를 영원히 지켜줄 수 있는 것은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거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경제와 과학이 발전한다고 해도 그것이 우리에게 절대적인 안정, 평화와 평안과 안정을 줄 수가 없습니다. 막강한 군사력이 있다고 해도 그것이 우리를 완전하게 지켜줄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서 평안과 안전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일까요? 성경은 오직 한 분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와 안전을 줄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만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참 평안과 안전을 우리에게 주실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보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 말씀하세요. 참된 평안을 원한다면 예수님께 나와야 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이 주는 것과 주는 것 같지 않은 참된 평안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 세상에 그 무엇이 우리에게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일까요? 오직 생명의 주인이 되시며 세상을 다스리시는 참 주님이신 예수님만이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곳에서 평안을 찾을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 안에서 평안과 안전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평안하다, 안전하다 외치는 세상 사람들에게 그렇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 그들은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며 멸망을 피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예수님이 재림하는 날은 두려운 날이에요. 그날 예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날에는 우리가 행한 모든 일이 숨김없이 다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멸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온 세상 사람들에게 이날은 참으로 무섭고 두려운 날이 될 것입니다. 그들이 믿었던 안정과 그들이 신뢰했던 그 평화가 예수님이 오시는 날 그것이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것이 분명하게 드러날 거예요. 그들은 참으로 수치스럽고 참으로 부끄럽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성도는 재림의 날에도 평안과 안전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변치 않는 평안과 안전을 주시는 예수님 안에 성도는 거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현충일이에요. 현충일. 나라를 지키기 위해 희생하고 목숨을 바친 분들의 헌신을 우리가 생각하고 감사한 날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수고와 헌신에 감사해야 마땅합니다. 우리의 존경을 표해야 마땅합니다. 그들의 피와 땀이 이 나라를 지켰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평화로운 대한민국에서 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들의 공에 대해서, 공로에 대해서 우리는 무한한 존경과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참된 평안과 안전은 예수님만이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는 또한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예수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큰 물질을 얻으면, 또한 세상에 어떤 권력을 얻으면 우리가 안전하고 편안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님 안에 있을 때에 예수님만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평안 가운데 있게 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과 안전을 누림으로 어떤 어려움도 환난도 잘 이겨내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그날은 심판의 날인데 그날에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지켜줄 수 없고 우리를 편안하게 해줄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만이 재림의 날에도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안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구하는 평화와 안전, 그것이 헛되다는 것을 알고 오직 예수님만이, 예수님 안에 있을 때만이 우리가 안전하고 평안하다, 이 사실을 믿고 오늘도 예수님 안에 거하며 또한 예수님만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과학이 발달하고 또 물질적으로 번영하고 풍성해졌을 때 평안하다, 안전하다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이 세상의 심판자이신 예수님이 올 때 그들의 평안과 그들의 안전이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었음을, 거짓된 것이었음이 분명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엔 그 무엇이 우리를 지켜줄 수 없습니다. 이 세상 그 무엇을 가졌다고 해도 우리가 평안할 수 없습니다. 참된 평안과 안전은 오직 예수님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에, 예수님 안에 거할 때에, 예수님과 동행할 때에 우리는 언제나 안전하고 평안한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예수님 안에 거하며 예수님만을 의지하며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힘쓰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처럼 이 세상에 그 무엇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고 안전을 주는 것처럼 착각하여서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지 않게 하옵시고 오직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참 평안과 안전을 누리는 주의 백성들 다 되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현충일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생명을 희생하고 또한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친 그런 나라를 지킨 분들의 그런 헌신과 또한 희생을 기리고 또한 존경을 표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민국이라는 조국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나라를 주시고 이 나라를 지키는 또한 귀한 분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우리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조국을 위해서 봉사하며 또한 지키는 일에 힘쓰겠다는 다짐을 갖는 그런 복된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애국하는 가장 큰 애국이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요 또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꼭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또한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헌신하는 그런 아름다운 성도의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간절한 마음으로 주 앞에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우리가 차마 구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조차도 우리 주님은 아시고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나이다. 꼭 기억하며 이 시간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인하여 힘있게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를 귀하게 여기신가를 깨달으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그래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복된 기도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